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산의 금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오늘은 제가 신축년 양력입니다. 십일월 원숭이띠 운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원숭이띠이신 분들이 십일월에는 인간 배신수가 좀 들어와요. 아니면은 내가 인간을 좀 배신하는 수가 있거나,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엮이거나 구설이 생기거나 어, 시비가 들어올 수 있어요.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말 조심하시고 어, 행동을 조금 조심하신다든가, 어, 그래서 내 신뢰가 깨지지 않도록 어, 주의를 하시는 것이 십일월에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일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것들이 더 많아요, 인간관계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조심하셔도 그래도 나쁜 운기는 조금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가을로 들어서면서부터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이 여러분들에게 삼재가 들어오는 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런 어떤 운기들이 많이 바뀌고 인간으로 인한 배신수라든가 구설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크게 치고 들어오겠다 그래요, 원숭이 띠신 분들에게는. 그러니 사업이라든가 장사라든가 이렇게 영업을 하거나 이렇게 사람들과 이렇게 많이 부딪히는 분들, 많이 만나야 되는 분들은 특히 좀 조심하셔야 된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 그리고 또 뭔가 조금 새롭게 투자하거나 시작하시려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리고 어, 또 큰 일을 어떤 일을 계획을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신다면 삼재 이렇게 따라드는 삼재팔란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액운들을 조금 걷어내셨으면 좋겠어요. 걷어내고 시작하시길 제가 권해드리는 것이고, 개인마다 운기가 동일하지는 않다라고 누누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지만은 이 삼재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조금 복삼재도 있지만은 안 좋게 넘어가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러니 개인 상담 좀 받아보시고 뭔가 새롭게 시작하시거나 큰 일을 계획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 그런 안 좋은 어, 액운, 혹여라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액운을 조금 걷고 시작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들어온 삼재에게 인간 사고수가 크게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 그 부분 참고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고 액운이나 이런 거는 좀 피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삼십 세 임신생이신 분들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내 고집을 꺾거나 내 고집이 꺾이지 않으면 나를 돕는 어떤 그런 좋은 기운들이 좀 비껴가겠다, 그런 느낌이 들어와요. 그러니 내 고집을 좀 내려놓고 주변을 좀 보셔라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내가 마음의 문을 닫고 귀를 막고 어떤 그 내 틀 안에서 벗어나지를 못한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안에서만 살아가고 있는 것이 없는지 좀 여러분들이 좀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내 주변에 좋은 분들도 많고 나를 조금 돕고자 하는 분들도 좀 계시겠다. 그런데 내 틀에서 조금 나오지 못하고 있다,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오거든요. 임신생이신 분들. 아니면 내 생각이 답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남의 말은 너무 귀 기울이지 않고 그 내 생각에서만 살아가는 분들이 계시지 않나, 그런 쪽으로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내가 조금 이렇게 조금 뭐라 할까요? 좀 갇혀있는 분, 그런 분들이 좀 많겠다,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받아들일 건 좀 받아들이고 버릴 건 좀 버리고, 내 고집이나 욕심 이런 것들은 좀 버리고 마음속에 좀 어떤 거를 좀 정리를 할 시기다. 그래야지만이 내년에 운기가 바뀌더라도 정리가 된 상태에서 새로운 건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버릴 거는 내가 정리를 해서 처리를 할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 혹여라도 사람으로 인해서 다친 마음이 있어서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를 내가 조금 배척을 하고 있다면 이제는 조금 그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 새로운 그런 인연도 좀 받아들이신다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 좀 버거워도 여러분들이 좀 그 마음 내리기가 좀 버거워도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운기가 나쁘지는 않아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이 돕고자 하시는 그런 귀인의 운으로 들어오는 분들도 좀 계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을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좀 보여서 좀 안타깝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시는 일들이 여러분들이 뭐 안 되고 그런 거는 그닥 보이지는 않아요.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쁜 운은 아닌데, 그리고 내 나름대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성과도 나쁘진 않았다 그래요. 그런데 조금 더 좋은, 그리고 좀 풀릴 그런 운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놓치고 있어서 아쉬움이 있다, 그렇게 보여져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어쨌든 간에 내 마음에 닫혀있던 부분들을 조금 열어보시라 그래요. 그게 뭐가 됐든지 사람마다 좀 다르시겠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십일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십이 세 경신생입니다. 이분들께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경기가 어렵잖아요. 여러 가지로. 그렇지만은 내 살 길은 있으니 너무 좌절하지 마셔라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어떻게 보면 위로의 말씀이라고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근데 이분들 중에 영업하시거나 아니면 내 사업을 하시거나 장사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많이 힘드셨어요. 신축년 한 삼, 근 삼 년이죠. 이제 코로나 발생되면서부터 이제 하루하루가 다르게 좀 어려워졌는데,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버거운 부분도 많이 계셨을 거예요. 물론 그 중에서는 어, 오히려 역으로 더 대박을 치신 분들도 물론 계셨겠지만, 반면에 어려운 분들이 더 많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운의 기운이 조금 바뀌는 그런 십일월이다 그래요. 여러분들 뭐 원숭이 띠신 분들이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 삼재가 들어오잖아요. 그런 해이다 보니까 시기적으로 내 운기가 좀 뜨는 형국이다 그래요.
정리를 하기 위한 그런 기운도 보이고 정돈이 되는 그런 기운도 보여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좀 접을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 새롭게 어, 변화를 줘서 시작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들어와요. 그러니 내 자리가 약간 뜬다 그래요. 그리고 문서의 사고수가 좀 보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 어쨌든 간에 이동하는 것은 조금 주의하셔라. 문서의 이동수는 조금 약해요. 그러니 그런 부분 좀 조심하셔라. 무리수가 있겠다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문서의 사고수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사기수라든가 인간의 배신수가 따라들어요. 내가 어려울 때는 제대로 파악을 못할 수가 있잖아요. 내가 급하고 조금 어떻게 좀 잘 되려고 하다 보니까 안 좋은 사람들의 그런 나쁜 운기를 잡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 그런 사기수라든가 인간 배신수 조심하시고, 누구를 믿고 해보고자 해도 하는 일이 조금 내 맘 같지 않은 부분도 있을 거예요. 자꾸 요구 조건이 늘어난다든가 그럴 때는 좀 여러분 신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함께 이렇게 동업을 하시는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신중하셔라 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뭐 새로운 직장으로의 이직이라든가 아니면은 내 장사하는 장소를 바꿔서 다른 데서 한다든가 아니면 업을 바꾼다든가 이런 부분들도 아직은 좀 맞지 않아요. 조금 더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금전 지출을 하실 때도 금전의 손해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 금전 이렇게 지출하실 때 금액 잘 확인하시고, 어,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특히 더 투자 가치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또 확인하시고 확인하셔서 투자를 하셔라, 신중하셔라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경신생이신 분들이 십일월에는 뭔가 이렇게 자꾸 바뀌려고 하는 운기도 보이고 바꿔야 되는 운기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사기수, 인간 배신수 조심하시고 동업이라든가 이렇게 인간으로 엮이는 일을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오십사 세 무신생입니다. 이분들은 무난하고 노력의 대가가 있는 그런 십일월이 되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삼재가 드는 시기이다 보니 운기가 바뀌고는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은 잃는 것보다도 얻는 것이 더 많은 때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여러분들에게도 문서의 어떤 변화 변동이 들어와요. 그래서 내 문서를 잡고 가자 하는 그런 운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내 거를 잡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많이 생겨날 거예요. 그것이 뭐가 됐든 간에. 그리고 또 나를 이렇게 돕고자 하는 그런 귀인의 운도 같이 따라 들어오거든요. 그러니 그런 좋은 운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은 나쁘진 않겠다. 단 내가 오히려 인간의 배신수가 들어와요. 내가 인간을 배신하는 일이 없도록만 조심하셔라. 도움 받으신 만큼 그분들에게 배신은 하지 마셔라. 내가 배신하려고 배신하는 건 아닌데 일이 이상하게 그런 형식으로 일이 꼬여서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삼재의 기운이 이제 바뀌고 그런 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인간 욕심이 좀 많아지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 그 어떤 도움을 받은 그런 귀인의 공덕을 잊지 마셔라. 오히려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놓칠 수가 있겠다. 내 덕인 줄 안다. 그러니 그런 부분 여러분들 주의하신다면 공든탑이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내가 사람을 배신하고 그런 어떤 공덕이 끊기는 그런 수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 마음에서 생기는 어떤 변심이라든가 변덕이라든가 어, 이런 것들을 조심하시고 중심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십일월에는 문서운, 금전운 나쁘지 않아요. 다만 내가 만들어내는 어떤 인간 고역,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먼저 사람을 배신한다든가 등을 돌린다든가 이런 것들만 좀 조심하셔라. 어, 그로 인해서 망신수가 좀 있겠다. 그리고 잃는 것이 더 많겠다. 그 부분 한번 짚어드릴게요. 그리고 육십육 세 병신생입니다. 이분들은 하나를 알면 둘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알려줘도 어, 놓치고 가는 분들이 좀 있겠다 싶어요. 어떤 내 욕심들이 내 눈을 좀 안 보이게 한다든가 내 귀를 좀 닫게 한다든가 그런 일들로 인해서 어, 십일월에는 내 문서를 잡을 수는 있어요. 있으나 귀한 인연을 놓칠 수 있겠다 그래요. 그러니 어쨌든 간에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사람보다 금전이라든가 재물이 더 귀한 마음이 들어서고 재물 앞에 어떤 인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소중하지 않게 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가화만사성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 또한 좀 멀어지는 형국이다 그래요. 조심하셔라. 재물은 여러분 일시에 소멸이 될 수가 있어요. 한순간에 잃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내 사람과의 인연은 어느 것으로도 대체하거나 대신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 사람 관계 잘 유지하셔라. 십일월은 어쨌든 사람이 중요한 때다. 금전도 사람 따라 들어오거든요. 그러니 들어오는 복도 내가 귀인을 어떻게 알아보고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복을 내가 잡을 수가 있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어쨌든 십일월에는 사람, 첫째도 사람, 둘째도 사람입니다. 내 귀한 인연 잘 잡으시고 그 귀한 인연을 알아보는 안목을 키우시는 것도 여러분의 몫이라고 보여져요. 그러니 어쨌든 십일월에 사람 관리 잘 하시고 좋은 인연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칠십팔 세 갑신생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내가 편안하고 심신이 조금 안정되는 그런 십일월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지십니다.
나로 인해서 이렇게 편치 않았던 일들이 있었다면 내가 안정되어 가고 내 운기가 편안해지니 집안의 어떤 근심 걱정이 줄어들겠다 그래요. 아직 여러분들이 건강수로는 조금 아직은 약하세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뭐 지병이 있으셔서 진료를 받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관리를 하거나 좀 더 케어를 받으셔야 되겠다. 그 부분만 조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좋아지는 운이에요. 좋아지는 운이니 활력이 생기는 그런 십일월이 되셨으면 좋겠고, 문서의 운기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재물이던 인간의 그런 어떤 운이던 이런 것도 불어나고 늘어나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 귀한 자손이 들어온다든가 생겨난다거나 뭐 그런 소식도 들릴 것으로 보이고, 지금은 그저 내 건강 먼저 챙기자. 그리고 혹여라도 뭐 탈이 없었지만은 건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 건강관리를 평소보다 더 잘하자. 그렇게 해서 십일월을 좀 나자. 그렇게 어, 마음 먹고 좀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십일월 양력이죠. 네, 원숭이띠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하게 요약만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세한 거는 개별적으로 상담 받아보시는 게 맞으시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운기를 봤을 때 십일월에 원숭이 띠신 분들은 인간관계에서 어떤 운기들이 내가 좀 바뀌는 일이 있겠다. 내가 인간관계를 어떻게 형성하는지, 아니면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어, 도움을 주는 인연인지 그런 부분이 좀 핵심이 되겠다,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니 그 부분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저는 또 십이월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쁜 십일월 되세요, 여러분. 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